여러분, 드디어 퍼즐이 완성되었습니다. 진짜 큰일 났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늘 반쪽짜리 호재에 목말라 했습니다. 기술이 좋으면 규제가 발목을 잡고 규제가 풀리는가 싶으면 시장 환경이 안 좋았죠. 그런데 지금 2025년 12월 미국 정부가 작심한 듯이 동시에 두 개의 빗장을 풀어버렸습니다. 바로 미국의 금융시장을 감독하는 두 개의 거대 기관 CFTC와 SEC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동시에 암호화폐 시장의 문을 활짝 열어젖힌 겁니다. CFTC는 규제 거래소에서의 현물 거래를 정역 허용했고 SEC의 새로운 수장 폴 애킨스는 1월 초 규제 면제를 시사하며 XRP를 올가매던 마지막 족쇄를 풀 준비를 마쳤습니다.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XRP를 위한 완벽한 타이밍이다, 모든 것이 바뀐다라고 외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쌍끌이 호재가 과연 XRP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 폭발적인 시너지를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충격적인 소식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즉 CFTC가 규제 거래소 내에서 암호화폐 현물 거래를 정역 허용했습니다. 이게 그냥 거래해도 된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동안 암호화폐 거래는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같은 암호화폐 전용 거래소에서만 주로 이루어졌죠. 하지만 이번 결정으로 인해 CME 같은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드나드는 거대한 제도권 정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이나 XRP 같은 현물을 직접 사고 팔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월스트리트의 거대 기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바로 안전과 신뢰입니다. 그들은 해킹 위험이 있거나 규제가 불명확한 곳에는 절대 큰 돈을 넣지 않습니다. 그런데 CFTC가 감독하는 정식 규제 거래소에서 현물 거래를 허용했다. 이것은 기관 자금이 마음 놓고 들어올 수 있는 16차선 고속도로를 뚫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음지에 있던 암호화폐가 이제는 주식이나 채권금과 똑같은 대우를 받으며 양지의 제도권 시장으로 완벽하게 편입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변화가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집권 중인 트럼프 두기 행정부의 강력한 드라이브, 바로 미국을 전 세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는 그 비전이 현실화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전부터 암호화폐 산업 육성을 공약으로 내걸었었죠. 그리고 지금 그 공약들이 말뿐인 구호가 아니라 실제 행정명령과 정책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CFTC의 이번 결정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crypto friendly, 즉 암호화폐 친화 정책의 일환입니다. 단순히 규제를 풀어주는 것을 넘어서 국가적 차원에서 이 시장을 키우고 월가의 자본을 이쪽으로 유도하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이 대통령부터 행정기관까지 한마음으로 시장을 밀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판에서 가격이 안 오르는 게 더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더 결정적인 한 방이 터집니다. CFTC가 시장의 문을 열었다면 SEC는 그 시장 안에서 XRP가 마음껏 뛸 수 있도록 발목의 족쇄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SEC의 신임위원장 폴 애킨스의 발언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는 최근 혁신 기업에 대한 규제 면제를 1월 초에 해제하기를 희망한다라고 아주 구체적인 시점을 언급했습니다. 1월 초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게리 겐슬러 전 위원장 시절에는 어땠습니까? 툭하면 소송 걸고 증권이라고 우기면서 기업들을 괴롭혔죠. 이를 집행을 통한 규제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폴 애킨스는 다릅니다. 그는 명확한 규칙을 만들고 혁신적인 기술을 가진 기업들에게는 규제를 면제해주겠다는 친시장적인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몇 년간 암호화폐 시장을 짓눌러왔던 규제 리스크라는 거대한 먹구름이 1월을 기점으로 완전히 걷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의 가장 큰 수혜자는 누구일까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극적인 변화를 맞이할 주인공은 단연 XRP입니다. 왜냐하면 XRP야말로 지난 수년간 SEC의 부당한 규제와 소송 때문에 가장 억울하게 가격이 눌려왔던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기술력은 세계 최고인데 증권성 시비라는 꼬리표 때문에 기관들도 눈치를 보고 파트너십도 지연됐었죠. 그런데 폴 애킨스 위원장이 취임하고 1월 초에 규제 면제 조치가 시행된다면 XRP를 옭아매던 모든 법적 리스크가 일시에 소멸합니다. 유명 암호화폐 인플루언서들과 전문가들이 XRP 환경의 획기적인 개선을 확신한다고 입을 모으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억눌렸던 용수철이 튀어 오르듯 규제가 사라진 XRP의 폭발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것입니다. 규제가 풀린다는 건 단순히 가격 상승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실사용의 확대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리플 기반 기술 테스트가 가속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리플의 기술을 쓰고 싶어도 SEC 눈치를 보느라 주저했던 전 세계의 은행들, 금융기관들이 이제는 거리낌 없이 리플 네트워크에 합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국경 간 송금 결제 시스템, CBDC 플랫폼까지 리플은 이제 단순한 코인을 넘어서 전 세계 금융망을 연결하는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완벽하게 도약하게 됩니다. CFTC가 열어준 시장에서 거래되고 SEC가 보증하는 법적 안전성을 바탕으로 전 세계 은행들이 사용하는 그림, 이것이 바로 리플이 그리던 완성형 미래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대단한지 다시 한번 짚어드리죠. CFTC는 돈의 길을 열었습니다. 제도권 거래소 허용으로 거대 자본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었죠. SEC는 법의 길을 열었습니다. 규제 면제를 통해 법적 리스크를 없애주었죠. 돈은 들어오고 싶은데 법이 무서워서 못 들어오던 상황, 혹은 법은 괜찮은데 거래할 곳이 마땅치 않았던 상황, 이 모든 딜레마가 한 번에 해결된 겁니다. 이 두 기관의 정책이 가리키는 방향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바로 XRP의 대폭발입니다. 이것은 1 더하기 1은 2가 되는 단순한 합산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의 호재를 증폭시키는 거대한 곱셈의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모든 시계는 1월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폴 애킨스 위원장이 언급한 규제 면제가 시행되는 1월 초, 그때가 바로 이 거대한 변화의 기점이 될 것입니다. 지금 시장은 폭발 직전의 고요함 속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설마 진짜 될까 하고 의심할 때 누군가는 조용히 이 골든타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완벽한 타이밍이라고 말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뉴스가 터지고 가격이 천장부지로 치솟은 뒤에 들어가는 건 투자가 아니라 추격 매수입니다. 진정한 기회는 바로 지금 1월이라는 약속된 시간이 오기 직전에 존재합니다. 투자자 여러분, 지금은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정부 정책이 보증하고 행정기관이 길을 터주는 시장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가장 두려워하는 불확실성이 이제는 확실성으로 바뀌었습니다. 규제 리스크라는 악재는 사라지고 시장 개방이라는 호재만 남았습니다. 지금 진입해야만 1월부터 시작될 트럼프 행정부와 SEC의 정책 수혜를 온전히 그리고 가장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오고 있는데 발만 담그고 계실 겁니까? 아니면 그 파도 위에 올라타시겠습니까? 미국의 선택은 명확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중심에 XRP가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그리는 암호화폐 수도 미국, 그리고 그 금융 시스템을 뒷받침할 XRP CFTC와 SEC가 만들어낸 이 완벽한 무대 위에서 XRP가 주인공이 되는 역사의 현장에 여러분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